요즘 남편이 쓰러졌다. 남자는 주말이 되자 빨래를 한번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빨래를 걷으러 베란다로 나갔습니다. 베란다는 추웠습니다. 얼른 걷고 들어가려 했지만 아 손이 닿지 않습니다. 남자의 키는 오늘따라 빨래를 걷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. 남자는 요즘 남편이 되고자 의자를 놓고 빨래를 걷으려 했습니다. 우당탕, 꽝. 눈을 떴을 때 남자는 베란다에 쓰러져 있었습니다. 의자는 그의 허벅지를 강타했는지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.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거실에 있는 아내와 아들이 무슨 일이냐며 번개같이 달려왔습니다. 그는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. 의자는 다 찌그러져 있었습니다. 그의 아내와 아들은 그를 부축해서 소파에 앉혔습니다.
괜찮아? 여보, 이거 몇 개야?
아내가 그에게 손가락 하나를 흔들었습니다.
누구세요?
멀쩡하네. 괜찮아?
그는 쓰러지는 중에도 다행히 머리를 들어서 뇌진탕은 막았습니다.
아빠, 괜찮아. 나 학교도 못 다닐 뻔한 거야. 이제 몸 건강도 신경 써줘.
남자의 아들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.
여보야, 무서워 쓰러지면 안 돼. 무서워.
아내는 남자의 어깨에 살포시 기댔습니다. 남자들이 쓰러진다는 건 무서운 일입니다.